십일월에 수목 금토 서울 카페쇼입니다. 저희도 오랜만에 부스 참가를 했고요. 커피 앨리라는 specialty roastery 공동관인데 삼 층 C홀에 자그마하게 이번에 저희가 준비를 했던 거는 부스 트렌드를 보면은 사람들이 체험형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다른 부스에서도 앉아서 마실 수 있는 형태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희 부스에서는 좀 어떻게 할까 보다가 제가 직접 커피를 설명해 드리고 추출하는 것 자체를 눈앞에서 보신다면 훨씬 더 많은 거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번에는 좀 개방을 해봤습니다. 특별하게 제작한 이런 원두장들도 있고요. 이거 비싸게 맞췄습니다. 이거. 이 속에서 원두를 퍼서 갈아주고, 그리고 카페쇼를 보다 보면은 진짜 다양한 원두 종류들을 많이 가지고 나오거든요. 스페셜티, 엄청 특별한 커피, 지금 여기도 커피 추출들 하시는데 그 무산소취의 냄새가 가득한 독특한 원두들을 많이 가지고 나와요. 근데 저희는 오멜라스의 스타일대로 제가 옛날부터 그래왔던 것처럼 카페에서 맛있는 원두, 카페에서 통하는 원두가 어떤 것일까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 메인 블렌딩 그리고 스페셜티도 오멜라스대로 해석한 거, 너무 산미만 나는 거 아니고 오히려 단맛이 줄줄이 빠지고 망고나 자두, 이 달달한 과일의 뉘앙스를 느끼실 수 있는 게이샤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옆에는 라마르조꼬 머신, 이것도 좀 비싸게 주고 대여를 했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조금 장비충인 것 같다. <laughs> 오멜라스 부스로 오시면은 저도 있고 제가 직접 커피 설명도 해드릴 거고 이렇게 좋은 장비로 추출한 커피 맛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부스 번호 씨에이 육일사입니다. 놀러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모든 걸 다 쏟아부어서 커피 설명 해드려 보겠습니다. 그럼 카페쇼 때 뵙겠습니다.